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자, 이 엘프코인이 오늘 오전부터 해서 그동안 하락했던 구간들을 1차적으로 돌파하는 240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1차적으로 나타났는데요. 우선 이 큰 흐름에서 보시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했던 구간들에서 11월 중순 날짜로 한 차례 매집 파동이 강하게 나타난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날짜로 한 차례 매집하면서 건드려놨던 이 고점 부근을요, 오늘 또 한 번의 돌파 시도가 있었던 모습인데요. 자, 그런데 우선 이 바이낸스에서 엘프코인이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2025년 4월 16일 날짜로 엘프코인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었는데요. 자, 그래서 이 큰 흐름에서 보시면 한 차례 급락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또 한 번의 매집봉이 강하게 나타난 모습이죠. 450원 근처까지 1차 매집 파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11월 중순 날짜로 또 한 번의 매집 파동으로 오늘 또 한 번의 이전에 건드려놨던 부분을 세력들의 매집 파동이 계속해서 나타난 모습입니다. 자, 우선 그 이유를 보시면요. 지금 엘프코인에 가지고 있는 물량 중에 바로 재단의 물량들이 무려 80% 가까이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텐데요. 거기다 지금 엘프코인에 lock-up이 되어 있는 물량들이 전혀 없습니다. 이 채굴 보상에 대한 물량을 제외하고는 상장 직전에 공개 판매된 물량들도 전부 다 lockup 해제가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이 팀 물량이 현재 100% lockup이 해제된 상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재단들의 물량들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을 때 재단들의 물량 정리 흐름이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건데요. 이 급락의 흐름에서도 개인들의 물량들만 나왔을 뿐 오히려 오늘까지 총 3차례 매집 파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하락했던 구간들에서 오히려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간 흐름이 총 3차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에는 지금 한화로 계산했을 때 약 200억이 넘는 금액을 재단에서 여전히 들고 있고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하는 순간 물량을 매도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이런 하락 구간에서 바닥을 잡고 이런 매집 파동이 한 차례 나타났다라는 건 바이낸스에서도 결국 상장 폐지가 되면서 지금 업비트에서 73%의 물량이 거의 대부분의 물량이 거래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앞으로 재단들이 물량을 던지기 위한 대형 펌핑이 한 차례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선은 이전에 상장 폐지가 발표되고 나서 한 차례 매집했던 이 430원 부근까지 추가적인 대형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인데요. 최근에 실제로 이런 급락 사태가 있었지만 재단들의 물량 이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80%가 넘는 폭등을 만들어낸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제로베이스 코인인데요. 이 12월 24일 날짜로요. 제로베이스 CEO인 미러탕이 6억 물량의 지갑 이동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총 493만 7천 개가 인출이 되면서 곧바로 팀 지갑으로 이체가 됐다라고 이때 당시 제로베이스의 가격이 132원 구간에 있을 때 한 차례 눌림 이후에 2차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12월 24일 날짜 방송에서 132원 구간일 때 2차 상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크리스마스 당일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뒤에 130원에서 239원대까지 무려 80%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송 보여드렸듯이 이 제로베이스 코인을 제가 130원 구간에서 말씀드리고 무려 110%가 넘는 수익률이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이동이 나타나게 되면서 결국 상장 이후 이렇다 할 상장빔을 보여주지 못했던 그 폭등이 나오기 때문에 신규 상장하고 이렇다 할 펌핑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결국 바닥 구간에서 지갑 이동이 나타나게 되면서요. 매도를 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이런 폭등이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제로베이스에 대한 폭등 예고를 해드렸던 부분이죠. 자, 그래서 제가 제로베이스 코인 보여드렸듯이요. 이 엘프코인도 지금 추가 상승이 임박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작년 4월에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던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 결국 재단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는요. 한 차례 대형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미 7월달과 11월달 그리고 오늘 날짜까지 세 차례 매집 파동이 나타났다라는 건 오히려 큰 손들은 개인들이 떠나는 구간에서 매집에 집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세력들이 그대로 다 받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엘프코인을 정리하기 위한 한 번의 대형 펌핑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엘프코인에 대한 폭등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제로베이스에 대한 방송을 보여드렸듯이 작년에 엘프코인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요. 결국 지금 업비트에 무려 80% 물량들이 몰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들의 물량 정리가 바이낸스 상장 폐지가 되면서 나타나지 않았죠. 거기다 더해서 상장 폐지 이후에 세 차례 강력한 매집 파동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단들의 물량들도 상장 폐지 이후에 매도 정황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갑 이동이 되면서 즉 매도에 대한 움직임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이 잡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과 세력들의 매집 분석 자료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특히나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한 차례 대형 펌핑이 나왔을 때 반드시 잘 팔고 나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상장 폐지가 한 차례 나타난 코인들은 또 한 번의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특히나 엘프코인은 업비트에서 무려 80%의 물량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매도 타이밍 반드시 확인하셔서 이 재단들의 물량을 결국에는 정리하는 흐름에서 매도 폭탄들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급락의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피해를 보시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305-6414 번호로 엘프라고 문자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제로베이스에 대한 폭등 일정 안내를 보내드렸던 것처럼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개인 채널 개설을 위해서 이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는 정보들인 만큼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엘프코인이 또 한 번의 폭등이 나타났지만요. 상장 폐지됐던 4월 이후로 벌써 세 차례 매집 파동이 나타났습니다. 이전에 450원대까지 무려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나타난 상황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엘프라고 문자 보내주셔서요. 앞으로 엘프코인을 정리하실 수 있는 세 가지 폭등에 대한 일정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